엄마 보세요.
음,
<laughs> 아, 지금 호텔 입구에요. 지금 일찍 나왔는데요. 어머니가 이번 촬영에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맛있는 거 사드린다고 조금 일찍 호텔에서 나왔어요.
그래.
<laughs> 뭐, 뭐가 그래요?
엄마 이번에 고생 많이 했어. 촬영하냐고.
<laughs> 그래.
맛있는 것 좀 사줘라.
맛있는 거 사줘?
그래.
그럴까?
아유, 그래도 구경은 잘했다.
<laughs> 구경 잘했어?
응, 촬영하면서.
여기 쭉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자. 우, 이쪽으로도 이렇게. 엄마가 꾸미지를 않아갖고 엉망이야.
아유, 뭐 꾸며.
<laughs>
엄마 맨날 본 얼굴 뭐 괜찮.
지금 샤워만 하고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뭐 머리만 대충 감고 샤워하고서는 어차피 집에 올라가서 푹 물에 담그고 사우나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나는.
아유, 나는 여기서 시큰했어, 아주.
<laughs> 우와, 식사했어?
응?
<laughs>
아이고, 잘 있어라, 강원도.
잘 있어라 강원도?
<laughs>
<laughs> 또 올 텐데 뭐.
오색약수터.
다음 달에 또 스케줄 잡혀있어 엄마.
응.
<laughs> 속초 쪽에 일로 왔다가요, 이렇게 하루 어머니 모시고 여기 설악산에 있는 오색야수터 그린 호텔이라고 하는, 뭐 에코 호텔은 아닌데 잠 하루 편하게 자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약수물이라고 해가지고 뭐 맑은 물로 해가지고서는 깨끗하게 샤워도 할 수 있고 해가지고 참 편하게 잠 잤던 것 같아요. 어머니도 잠 오래간만에 피곤하셨어요. 올해는, 아, 이번 촬영에는 어머니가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요. 그래갖고 어머니 촬영 돕는 거 <laughs> 너무 죄송도 하고 해가지고 올라가는 길이 아닌데 좀 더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어우 빛이 너무 그래갖고 내려가면서 어머니 맛있는 나물밥, 산나물밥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쪽에 가서도 다시 카메라 켜고 영상에 담아 볼 테니까요. 음, 이렇게 해갖고 편집해갖고 이번 주에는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음식 영상 만드는 영상보다 이렇게 어머니랑 브이로그 형식으로 해갖고 담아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릴게요. 휴게소, 고속도로 휴게소는 참 잘 꾸며져 있는데 요즘 국도 휴게소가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안 좋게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올 때는 <laughs> 좀 힘들어도 어머니가 국도를 너무 좋아하셔갖고 국도를 통해서 내려왔는데 올라갈 땐 식사 맛있게 하고 몸도 피곤도 하고 하니까 고속도로 타고 빨리 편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하루 지내고 났고요. 이제 그 밥집에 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 그, 그 집 마, 그 집 밥이 맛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카메라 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옷이 너무 추한가 다 구겨졌네 옷이. <laughs> 일단 밥집에 가갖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엄마 우리 아주 몰골이 엉망인데? <laughs> 옷도 다 구겨지고 이게 뭐야?
괜찮아.
<laughs> 엄마 보여드려 볼게. 엄마.
응, 왜? <laughs>
<laughs> 엄마도 머리만 감고 머리에다 뭐 좀 바르지.
아유, 응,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래, 우리 한번 출발해보자.
나 몸이 개운해서 좋다.
좋아? <laughs>
오늘
내려가는 길에 어머니가 바다 어시장에 한번 둘러갖고 어, 좀 일찍 내려가니까 항구에 배 들어왔으니까 생선이 뭐뭐가 있나 한번 구경하고 가자고 해갖고서는 지금 주문진 항 쪽으로 내려왔어요. 엄마 어디 가셔요?
없나 봐, 오늘은.
<laughs> 배가 많이 안 들어와서 그래. 그래도 엄마 여기 한번 와보고 싶어 했으니까 뭐 좋지 뭐.
그래.
<laughs> 어.
차 온다, 차. 아니지.
한 바구니에 오만 원. 엄마 왜?
꼬득꼬득 말린 거야.
어.
좋지, 그런 걸로 먹으면.
지금이 홍게철인가?
철이에요.
어.
많아요. 사가지고 갈 때마다 만 원 이렇게 있어요. 오징어도 만 원, 이만 원.
우와.
보고 말린.
엄마 신났어요.
어?
<laughs> 어, 아니야. 드디어 저희가 도착을 했어요. 예약을 해놔가지고 전화상으로. 그래갖고 저희는 기다림 없이 바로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글쎄 그냥 서울 쪽에서 오실 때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밑에 쪽에서 올라가실 때는 조금 먼 거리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청평 쪽에 가깝고 양평이거든요. 아이고. <laughs> 안녕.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어머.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저희 거 저희가 주문한 게 삼겹살하고 그 다음에 나물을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예요. 사장님, 요거 찍어도 되나요? 네. 사장님이 삼겹살을 숯불에 구워주시고 계세요. 와, 이쁘다. 이제 사장님 방해 안 되게 얼른 자리로 돌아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리 와. <laughs> 아니, 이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 여기 얼굴을 봐줘. <laughs> 얼굴을 보세요. <laughs>
우리 아들이에요.
아니에요. 삼 인. 와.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그 나물 좀 집어넣어. 가지고 어디 가야 되는 거야?
엄마. <laughs> 배고프셔?
아니, 괜찮아.
괜찮나?
응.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보게. 저희 된장찌개하고 밥도 두 개요. 아, 아, 비빌 거예요. 예.
된장찌개 어때 엄마?
맛있어.
맛있어? 어, 비벼 먹으라는데? 좀 덜어드릴까 그냥 드시게?
아니, 비벼?
조금 비비고 반은
그냥 비벼.
된장찌개도 맛있어?
심심해.
심심한 거. 지금 비빔밥을 비비고 있어요. 나물 넣고. 오, 맛있겠다. 냄새가 참기름 향이, 참기름을 많이 넣어주셨는지 참기름 향이 강하게 나요.
그냥 먹자.
예. 어때 엄마? 맛있어?
맛,
엄마 맛있게 드셨어요?
맛있게 먹었어.
<laughs> 무슨 맛이었어? 여기서도 맛을 표현해 보세요.
응? 그래도 저기 시골로 와서 먹는 맛이야.
시골 와서 먹는 맛?
응.
<laughs> 근데 바람이 되게 많이 분다, 그치 엄마?
<laughs> 응.
그래갖고 올해는 못 서 있겠다.
응.
그래 맛있게 드셨다고 하니까 첫 번째 어머니 모시고 갔던 집에서 영상 촬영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부득이하게 음, 그래도 어머니 드시는 모습 좀 담겨 보려, 담아 보려고요. 그래서 카메라를 돌려야 되는데 허락을 받고 해야 돼요 요즘은. 그래가지고 다행히도 이곳에서, 여기도 맛있는 집이거든요. 예전에 허영만의 뭐지?
기회?
어, 백반기행에 거기에 나왔던 집인데요.
뭐, 배, 기회.
그래도 맛있던 것 같아요. 저는 삼겹살이, 삼겹살을 직접 불에다가 숯불로 구워가지고 두툼하게, 아주 살을 두툼하게 어, 구우셔갖고 쫄깃한 식감도 있고 비계에, 그 다음에 살에 담백한 맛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바베큐 맛,
고기가 고소했어.
어, 고기 엄마 비계 잘 안 드시는데 맛있게 드셨지.
응, 고소, 고소하더라고.
음, 왜 나만 찍으려고 그러지 이 카메라가?
바짝 고소. <laughs> 이제 그만 찍고 가자.
알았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머니하고 촬영 갔다가 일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머니 맛있는 식사 드시는 모습까지 영상으로 브이로그 형식으로 이번 주는 이렇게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어머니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예, 여기 한번 오- 오셔서 잡세요. 맛있어요. 나는 나물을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어, 예, 알겠어요, 엄마.
예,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어, 왜 자꾸 나를 찍으려고 그래, 얘는.
응? 어, 돌아가.
<laughs> 예.
<laughs> 예, 안녕히 계세요.